좋은 화력이 없는데. 자, 준비, 준비. 미채님 뚫어봐요. 저랑.
어, 스피드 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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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다.
오, 아니, 왕이.
아니, 소환 집중을 해요, 집중을. 미니맵 보는 거 Q. 가비는 또 어디 갔노? 가비야!
왜? 누가 뭐라 그래?
아니, 왕명은,
어?
왕명은.
진짜 술 먹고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오케이, 뒤로 돌아 들어갑시다. 얘는 뒤에서 물리면 바보 돼요. 자, 준비. 이거부터. 스턴. 아, 맞다. 이거 이 사람 우리 시청자인데. 시청자인데. 미안해요.
뭐 어때?
누군데?
상관이야.
미안해. 댓글도 남기고 갔는데.
<laughs>
뭔 상관이냐고!
내가 사람을 죽였어. 나츠.
난 아까 언덕인데.
뭐야, 이거? 포탑 써요? 뭐, 가미가제요?
나 라이바 가?
네, 일단 라이브 가봐요.
아니야, 올라오는데?
일단,
이거 그냥, 아, 우리 시청자구나, 참.
사람들이.
아, 죄송합니다.
<laughs>
니 컴퓨터 바꿔라.
바꿔도. 칼로가! 칼로가, 칼로가, 칼로가!
학교 좀, 칼로 가.
아, 이거, 아, 칼로가 아니다! 도다, 도다, 도다!
왔다.
도다!
도다, 도다, 도다.
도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많은데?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뒤로 빼봐.
뭐 빼라고 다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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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 해봐, 해봐. 그냥 해봐. 다시.
뭘 해봐.
버파. 이거 노려봐.
어, 너 왕이는 혼자 어디야?
나 저주.
왕이 여기 있어요.
근데 이거 불방이라서 계속 붙일 수 있어. 장미란, 장미란.
하이?
거의 3대
갔어.
아, 다 밀었어. 이거 다 어디서 나왔는데. 내 타임 엄마 내 타고 힐만 해줘. 이거 나 점사 들어온다. 아! 힐, 오케이. 됐다. 밀어요, 밀어요. 옆에 우리 시청자 있으니까 시청자 건들지 말고. 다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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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시.
내가 힐,
아, 이건 Q 해주면 좋겠는데.
큐,
오케이.
힐, 사리.
너네 끝까지 간다, 씨.
끝까지 가요. 끝까지 큰 검자유로. 너네 거 맞고 죽진 않을 것 같다, 얘들아.
어, 따로 힐, 사리 힐.
아, 잠깐만. 자꾸 시청자가 걸려. 잠깐 뒤로 살짝 빠져봐요. 이거 우리가 감 계속 내주면 싸우면 안 돼.
안전한 곳에 갔잖아.
아이고, 다리야.
칼로가.
네.
칼로가, 칼로가.
칼로가.
아니,
칼로가. 어어어어, 노노노노.
많다! 많아, 많아, 많아!
노노노, 말. 이제 못 오겠다. 오나?
왔어, 왔어. 말았어, 말았어.
다른 못 오는데?
어, 따르다.
많은 거 알고 있는 사람.
야, 야, 씨. 앞에도 버파. 정문, 정문, 정문 버파.
비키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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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엄마야.
돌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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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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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자, 밀어봐. 구리다 있잖아, 구리다. 옆에 있잖아, 형님. 옆에 있는 애들 봐.
뭐야, 뭔 일이 일어났던 거야.
난리가 났어요. 자, 화염저항 포션 먹고. 자, 님 다소하네요. 다소한. 우리 쪽으로 어그로 안 끌리게.
하고 있어.
우리 쪽으로 다 끌렸는데? 에이씨, 몰라. 뚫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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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봐.
그래, 이쪽으로 가면 돼.
사제들은 힐만 해줘요, 힐만. 오케이, 컷. 다시 잡았고, 나 얼었어. 그 다음에 얘, 스타, 스타, 스타. 스타 봐야 돼, 스타. 엄마 뒤로 살짝 물러나고.
자,
검기, 왕이는 검기 거기서, 중앙에서. 그래. 쓸어 담아. 카운터, 카운터. 아, 그래. 뭐야, 날, 뭐, 통신탑이요, 나는. 가만히 앉아갖고 오더만 하고 있어. 구리다, 구리다, 구리다. 그 다음 몇 명인지 모르는데. 잠깐 볼게요. 도착, 오케이, 그냥 가면 돼요. 이거 뭐요? 킬.
어, 쉬어.
뭐,
뭔지 모르겠는데, 킬. 하나잖아, <laughs> 하나.
하나 갖고 와갖고 도단을 부르냐. 그냥, 딸이야, 그냥 네가 때려잡아.
아,
뛰어다니기 힘들어 죽겠다, 아주.
힐 좀 드리라. 제 케어 좀 해드리, 요, 법사.
누구?
앞에. 힐 주고.
네가 비켜야 니야.
왕아, 비켜봐, 왕아, 비켜.
왜 찡찡거리는 거야?
왕이. 오케이, 됐다. 어디? <laughs> 우리가 막 다 뺏어 먹었어, 왕이랑 내가.
아,
아, 그래서 표정이 저런 거야?
예. 아, 우리도 오자마자 눈앞에 뭐 보이니까 그냥 때려부는데 걔 원샷에 가버려가지고.
<laughs> 그 내가 방어도 줬다.
그래, 그래.
힐도.
어르고 달래는 거예요?
예. 힐 주고, 아셋 입혀가지고, 피뻥 주고.
아이고, 미안해.
근데 사실 저거 막타 내가 쳤.
근데 그만.
왕이 보고 사과하라.
아니 못됐다.
아, 그 왕이 또 쳤을 수도 있어. 내랑 거의 동시에 때렸단 말이야. 아! 칼로 가, 칼로 가, 칼로 가, 칼로 가. 빨리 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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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탈산 타고, 막 Q하고 뻥 줘. 바로, 바로.
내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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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아니, 발발발 탈 때가 아닌데. 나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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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츠. 잡았어. 오케이. 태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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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봉이.
아! 뻥 돌리는데.
됐어, 됐어.
쇼다리, 쇼다리, 쇼다리.
왜요? 다 실패요.
뭐 시체만 있는데 어째?
이거 왜 다 죽었어요?
다,
이거 우리가 잡았나?
어,
아닐걸?
그런 것 같아.
맞아.
아, 맞아. 우리가